목재 맞아? 어, 그러니까 목재의 이제 성장은 is a long-term investment. 자, 긴 기간의 투자입니다. 아, 투자입니다. 자, its economics. 그것의 경제성이 지배되어지는데, 자, 시간의 비용에 의해서 지배되어지고요. 그리고 관련된 불확실성에 의해서 지배되어집니다. 이렇게. 자, 이거 중요한 문장이죠. 요지문이지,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잠깐 보면 어차피 대시 대시는 필요 없는 말이긴 해. 그럼 그리고 그 거기에 따라서 그것의 자본의 가치. 자, 그러면 자본의 가치와 경제성이라는 걸 똑같은 말이냐는 얘기지? 그쵸? 이건 똑같은 말이고. 그런데 이 문장에 좀 이상한 게 지금 요거 분사구문이야.
음,
자, 뭐가 그것의 그 경제성이 지배되어지고 있다란 얘기야. 그러면은 요게 분사구문인데 지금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음,
우리가 이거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
어. 왜냐하면 전체 문장에 주어 여기 있고 여기 동사가 있잖아. 어? 컴마 찍었잖아. 그리고 이제 동, 아이엔지가 나왔잖아. 근데 우리가 왜 기억나지? 분사구문 만들 때 주어가 같을 때는 생략하고 그냥 아이엔지만 쓰지, 쓰면 되는데 주어가 다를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하기로 했어? 써주기로 했잖아. 어, 써주기로 했대. 얘가 바로 그래서 뭐야? 주어인 거지. 그치? 주어인데 우리가 그냥 이제 이 동, 뭐야, 분사구문의 주어니까 의미상의 주어라고 한 거고 그냥. 어, 주어라고 보면 돼. 어. 원래는 문장 여기 여기다가 접속사를 쓰면, 그치? 응. and 쓴 다음에 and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써야 돼? Its economics 그 다음에 are dominate are being 뭐 domi, dominated 썼을 거 아니야. 그치? 응. 자, 그렇게 된 거고요. 어. 자, 어, 요거 그래서 그것의 경제성이 지배되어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진행의 의미를 강조. 아까 선생님이 원래 문장 이거라 그랬잖아. 원래 문장이 진행 뭐야? 진행 수동이야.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원래 문장을 and를 여기다 써버리면. 그치? 그런데 뭐 이 동원 아이엔지 쓸 때 여기 뭐야? 동원? 어차피 동원 뭐야? 아이엔지. 원래 이거지. 근데 어차피 얘는 어떻게 해도 생략하잖아. 그래서 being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치? 응. 자, 요번에 또 할게. 아, 요거 그래서 지배되어지는 뭐에 의해서? 여기 중요해. 시간의 비용이야. 그리고 자, 연관이 된 불확실성. 자, 불확실성. 이거랑 관련 없는 거 쓰면 돼. 그러니까 어, 이제 이거 하나, 나무 하나 키우려. 우리 나무 하나 키우면 진짜 시간 많이 걸리잖아. 엄청 시간 많이 걸리잖아. 어, 시간에 그래서 비용이라 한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어? 어, 그게 또 나중에 어떤 자연에 의해서 다 휩쓸려 가거나 <laughs> 불에 탈 수도 있으니까, 어, 연관된 불확실성, 그쵸? 어.
자, 그래서 시간의 간격인데, 자, 어, planting, 나무를 심는 것 사이와 thinning은 여기 나와 있어. 이게 솎아내는 거야. 그리고 결국은 clear felling이라는 거, 뭐 우리 그 나무 베는 거 있잖아. 응, 나무 베는 거 이런 거 사이에 시간의 간격이 are long, 길답니다. 이렇게. 어, 길어요. 응. 나무 키우는데도 몇십 년 걸리는데, 그치? 응. 또 이걸 키워갖고 솎아내고 뭐 이렇게 나무 자르고 이러는데, 자, 그 다음에 production cycle, 상품의 주기랑 로테이션, 회전이라는 것은 take fifteen years, 오십 년이 걸려. 자, 뭐에게? conifer plantation 나왔죠? 침엽수의 어떠한 침엽수가 있는 거, 침엽수 이제 있는 장소를 얘기하는 거였지. 어, 침엽수를 키우기 위해서는 오십 년이 걸리고요. 그리고 백 년 초과할 수 있는, 백 년을 초과할 수 있대. 뭐한테는? Broadleaves는 활엽수야. 활엽수는 나뭇잎이 많은 걸 활엽수라고 얘기하잖아. 어, 얘네들은 거의 백 년이 걸리는, 백 년을 초과할 수가 있대. 자, 그 다음에 전형적인 목재, 아니, 전형이 아니지. Tropical, 열대의 목재와, 자, 목재 상품 시장이 쇼, 보여주는데, healthy recovery, 건강한 회복을 보여줍니다. 경제적인, 이거 뭐야?
어, 아, 그거 안 불안정성.
어, 그렇죠. 불안정성으로부터 이천팔 년에 시작한, 이천팔 년에 시작한 그러한 경제적인 불안정성으로부터 건강한 회복을 보여줍니다. 네 답이 삼 번이지.
네.
어, 이거 맞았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그 목재가 지금 뭐야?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말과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여기가 중심이니까. 그렇죠? 따라서 사실상 자, 나무의 수확. 나무의 수확은 자, 아이고, 나무의 수확은 자라지는데 자, 뭐 없이? 알지 못하고 자, 뭘 어떠한 요구가 나중에 있을지 알지 못하고, 그쵸? 어, 뭐에 대한 그 종이라던가 크기라던가 품질에 대해서 그 이제 어 목재, 근데 이거 피피 꾸며주는 말이야. 생산된 어, 생산된 목재의 질, 뭐 품질, 크기 그런 종에 대해서, 그치? 어떠한 요구가 있을지를 아는 거 없이 어, 나무의 수확이라는 것이 어, 자라진다고요. 음. 여기서는 what은 자, what은 어떠한 요구 이렇게 해야 돼. 형용사적으로 쓰인 거야. 여기서는 어떠한 요구가 나중에 있을지를 있을지를 알지 못하고서 어, 종에 대한, 그러니까 뭐 침엽수를 엄청 많이 키웠는데 나중에 침엽수를 안 써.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어, 뭐 그런 거 있는 거지. 요즘은 뭐 우리 뭐 그 뭐냐, 은행나무?
은행나무가 엄청 좋잖아, 사실은. 근데 그 사람들이 요즘 은행나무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 예전에는 은행나무가 사람들이 은행나무를 좋아해서 엄청 많이 심었단 말이야.
왜요?
근데 이제 냄새 난다고 가을 되면 막 그 떠, 그 떨어지면 똥냄새 나긴 하잖아. 그런 것 때문에 막 민원이 그렇게 많이 들어온대. 그래갖고 막 도로에 점점 요즘 도로에 없는 데 되게 많아. 예전에는 도로마다 다 있었잖아. 근데 요즘은 다 그걸 이제 없애는 경향이. 그러니까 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그의 운명이. 그치. 음. 근데 그렇게 좋다라는데 사람들이 그걸 못 참는 거지. 그 냄새를.
별미인데 별미. 가을에 별미.
그렇지. 어, 그리고 얼마나 예뻐. 음, 음.
그니까요.
자, 하다가 말았어. due to 뭐 때문에? 여기 나왔어. 자, intensive time scale involved야. 요거랑 같은 말이야. 광범위한 시간의 규모 때문에. 요것도 피피 꾸며주면 관련돼. 어, 시간의 규모. 아까 여기 아까 뭐 시간의 비용이라 했잖아. 그치? 어, 그것 때문에 광범위한 그런 규모 때문에 관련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야. many 많은 사람들이 would argue 주장을 하는데 that절을 주장합니다. It is difficult 어렵다. predict 예측하는 게 어렵다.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뭘? 그러한 요구와 그 다음에 따라서 잠재적인 가치, 대부분의 상품의 잠재적인 가치를 요구하는 것은 요구를 예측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주장한답니다. 일 년 이내에는. let alone은 무슨 뜻이었어?
아, 저거 아니야. 아, 몰라요.
뭐뭐는 커녕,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어, 오십 년, 백 년을 말할 것도 없이, 아니 일 년 이내에 대부분의 상품의 잠재적인 가치, 그러한 요구를 예측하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주장을 한다고요.
아, 맞.
됐어? 어, 근데 여기서 요것도 이제 우리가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잖아. 근데 예측하는 거에 이 predict의 목적어가 이거야. 뭐야? 예측해 뭐를요? 요구를. 그 다음에 뭐야? 잠재적인 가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중간에 with confidence가 나왔기 때문에 부사구가 먼저 나온 거거든요. 전치사구가. 어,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예측하는 게 어려운데, 자, 뭐를 예측해? 요구와 잠재적인 가치야. 대부분의 상품이야. 이렇게. 됐어요?
네.
음. 자, 그래서 강의.